근데 우리가 아셔야 되는 건 좋은 꿈을 길몽을 꿨을 때는 자기가 정말 기다리고 원하던 바가 있으면 복권을 산다든지 남한테 발설한다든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숭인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옛 어른들이요, 꿈에 돼지가 나오거나 대변이 꿈에 나오면 대박 나는 꿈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우리가 흔히 아는 이거 말고 혹시 선생님께서 아시는 또 다른 대박 꿈이 있나요?
말이 나오면 좋은 꿈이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말이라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 말을 타거나, 근데 그 중에 이제 또 신성시 되는 거는 하얀 말을 탔을 경우가 더 좋죠. 근데 그건 경우에 따라서 사람마다 다 달라요. 꿈의 몽은. 물론 돼지 꿈이나 변 꿈이 무조건 그게 대박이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은 그게 확률적으로 볼 때는 많으니까 그런 경우들이. 근데 우리가 아셔야 되는 건 좋은 꿈을 길몽을 꿨을 때는 자기가 정말 기다리고 원하던 바가 있으면 복권을 산다든지 남한테 발설한다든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잘 갖고 있고 그렇게 해야 되고, 만약에 복권을 샀다면 걔가 꽝이 됐거나 말았거나 그 꿈은 무효해지는 거야. 그런 건데 돼지 꿈만 좋은 거는 아니고 여러 가지 꿈 중에 있는데 말이 좋다라는 의미는 말은 날 달리게 해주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 내가 끌고 가게 되면 힘들잖아요. 말을 타서 달리는 거는 내가 어떤 일에 속도를 가할 수 있거나 아니면 내가 명예가 올라간다거나 이런 일들을 올려주는 거기 때문에 금전도 생기고 명예도 올라가는 그건 좋은 꿈 중에 하나라고 보셔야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말을 탄다 해서 무조건 다 좋냐? 그렇지만은 않아요. 내 현실과 이렇게 대봤을 때 내 현실에 비춰서 이 사람 아무 뭐 그럴 만한 소지가 없는 사람이야. 명예를 갖고 올라간다거나 뭐 그런 지위를 가지고 기다리고 있던 거나 이게 아닌 분들은 그게 금전운으로 바뀌겠죠. 아니면 귀인운으로 바뀌거나. 그렇지만 그 꿈은 좋은 꿈에 해당한다고 보셔야 돼요. 꿈에 나오면 좋은 것 중에 하나 라고 보셔야 되죠.
음, 아, 그럼 선생님, 그 조건에 따라 꿈에 또 해석이 다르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돼지랑 저기 변 꿈도 똑같겠네요, 선생님.
그럼요. 그럼요.
음,
만약에 병꿈을 꿨는데 내 몸에 다 묻었다 그랬다면은 그건 좋은 꿈 아니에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한번 찍었던 게 있는 기억이 있는데 걔 나한테 묻었다면 그거는 운이고 좋은 게 아니고 말하자면 구설이나 오욕을 받는 거나 이럴 수 있어요.
음.
좋다라기보다는 나쁜 쪽에 속한다고 봐야 되고, 뭐 그걸 내가 아무도 갖고 들어온다거나 받거나 이런 것도 좋은 꿈에 해당할 수는 있죠.
아, 그런 거는 좋은 꿈에 해당할 수 있군요.
네. 그렇죠.
선생님, 그럼 만약에 갑자기 궁금한데요. 대변이 묻었잖아요. 그걸 만약에 다시 씻는 꿈은 어떤 아, 그건 좋은
그건 좋은 거죠. 그럼 현실적으로 내가 어떤 힘든 일을 겪고 있거나 사람을 위해서 어려운 일을 겪고 있는데 그걸 씻어내면 누군가 나타나서 씻어주면 더 좋은 거고, 근데 내가 씻어내면 그게 해소되는 꿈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럼 돼지가 나왔는데도 조금 안 좋은 꿈은 또 어떤 게 있나요?
여러 가지가 있죠. 돼지 꿈이 그냥 꿨는데 그냥 그 꿈으로 끝날 수도 있고, 돼지가 무엇을 갖고 놀아다거나 우리 집에 돼지들이 뭐 새끼째 들어온다거나 엄마랑, 만약에 아기를 바라고 계시는 분이면 태몽일 수도 있어요. 돼지가 나온다면 거의 80, 90%는 좋은 꿈이라고 봐야 돼요. 태몽으로 변하거나 귀인으로 변하거나 금전으로 변하거나. 근데 내가 그럴 수 있는 조건이 아무것도 없다. 그럼 그냥 아닌 거예요. 나는 무조건 당첨되기만 바라고 있어. 아니면 아무것도 안 하고 모든 걸 내려놓고 있어. 그런 사람이 돼지꿈이 들어왔다고 무조건 좋으냐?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는, 꿈을 꿨을 때 내 상황과 비춰서 똑같은, 얘랑 나랑 둘이 정말 똑같은 꿈을 꿨어. 둘이 현실이 똑같지 않다면 그 꿈의 해몽도 달라지는 게 맞아요.
정확한 꿈풀이를 위해서는 역시 선생님을 찾아뵙는 게 제일 정확하겠네요, 선생님.
그럼 좋죠. <laughs>
<laughs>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